일의 사단 허자입니다. 오늘 제가 할 공부는 참회문 중에서 독송할 때 독송하지 않은 단락에 있는 부분인데, 견성은 하였다 하더라도 천만 번뇌와 모든 착심이 동시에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한 뜻은 입니다. 견성만으로서 공부를 다 한 줄로 알고 견성 후에는 참회도 소용이 없고 수행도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으나 비록 견성은 하였다 할지라도 천만 번뇌와 모든 착심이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대종경 성리품 7장에서는 말씀하십니다. 수도하는 사람이 견성하려는 것은 성품의 본래 자리를 알아 그와 같이 결함없게 심신을 성하여 원만한 부처를 이루는데 그 목적이 있나니, 만일 견성만 하고 성불하는 데 공을 들이지 아니하면 이는 보기 좋은 납도끼와 같아서 별 소용이 없나니라 하셨습니다. 또 성리품 23장에서도 한 제자가 여쭙기를 견성성불이라 하였사오니 견성만 하면 곧 성불이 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근기에 따라 견성하는 즉시로 성불하는 사람도 있으나 그는 드문 일이요 대개는 견성하는 공보다 성불에 이르는 공이 더 드나니라 하셨습니다. 또 그 견성 뒤에 그 닦는 내역은 수심절 22장에서도 있었습니다. 제자가 묻기를 이미 성리를 깨쳤을 텐데 다시 계급이 없다고 하였거늘 어찌하여 뒤에 닦는 것을 빌리며 점점 익히며 점차 이룬다고 하셨습니까? 보조국사 답하십니다. 범부가 아득한 옛날부터 지금까지 다섯 가지 세계에 굴러다니면서 나고 죽을 때 아상을 굳게 잡아서 망상과 뒤집힌 생각, 무명의 갖가지 습관들이 오래도록 굳어서 자기의 성격이 되었으니 비록 금생에 문득 깨닫기를 자기 본성이 본래 텅 비고 고요하여 부처님과 더불어 다름이 없음을 알았으나 옛 습관을 갑자기 없앨 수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역경과 순경을 만남에 성내고 기뻐하고 옳고 그른 마음이 불꽃처럼 일어났다 없어지고 경계에 따른 번뇌 망상이 깨닫기 전과 별로 다름이 없을 수 있나니라.
만약 지혜로서 공들임을 더하고 힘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바람은 잦으나 물결은 더욱 출렁이고 성리는 보이나 잡념은 더욱 침노하여 윤회의 고통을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셨고, 그러므로 깨달은 뒤에 길이 마음 상태를 비추어 살펴서 망념이 홀연히 일어나면 도무지 망념을 따르지 말고 망념을 덜고 또 덜어서 무의지경에 이르러야 바야흐로 마음 닦는 구경처라 하나니, 천하의 마음 공부는 선지식의 깨달은 뒤에 모구행이 바로 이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망념을 그래서 제거하는 데는 정산종사법어 무본편 27장에서 두 가지 방향을 제시하셨습니다. 두 가지 목적 반조와 자성반조입니다. 목적 반조는 마음 공부로 꼭 부처가 돼야겠다는 표준을 가지고 반조하는 방법이며, 자성 반조는 깨닫고 보니 본래 마음은 텅 비었더라 하여 텅 빈 본성자리에 비추어서 일어나는 욕심을 지우는 공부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경전의 내용들이 모두, 모두 부처님 말씀 잘 받들어 수행 열심히 하라는 말씀이신데, 우리는 이미 대종사님 법을 만나서 수행의 방법도 비교적 알고 그것도 견성만으로 우리가 끝날 일이 아니라 성불을 위한 공부도 계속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공부를 하면서 저의 약간의 그 마음에 공부해야 될 방향이 나타나서 짧게 감각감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결석 법회를 따르다 보니 그때그때 법문으로 감정 처리가 잘 되어지는 경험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오랫동안 그 법회도 나오고 또 여러 법원님들과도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그 고상하고 높은 인격만을 지향하는 그런 성향이 저한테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특성은 바람직한, 좋은 특성, 바람직한 습관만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러면서도 좀 저에게 있는 유치하고 소심하고 적대적인 감정들은 그 저도 모르게 무의식 속에 가둬놓았지만 그게 경계에 따라서 불쑥불쑥 나타나곤 해요. 이렇게 나타나는 감정은 처리가 잘 안 되어서 그 우리가 늘 암송하는 엄망구족 지공무사함에서 어긋나 그 마음을 치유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공부하면서 또 그동안도 설법에서 목적반조, 자성반조도 들었고 또 수심결 공부에서도 그 부분이 있었지만 제 문제가 이렇게 연결이 안 되니까 크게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그 마음 치유를 하는데 이 목적 반조와 자성 반조 공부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침 7월 교화단 마음 공부에도 그 대종사 성탑에서 보내는 편지도 와 있었네요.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오래오래 계속하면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셨답니다. 공부인들이 잘 되고 잘 안 되고 빠르고 늦고 속지 않고 한결같은 공부심으로 일관하면 반드시 조화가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 말씀 받들며 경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